잠언에서 배우는 지혜. 강물 속에 던져버린 금덩이. 고려시대 때 우애가 남다른 형제가 살고 있었다. 어느 날 형제가 함께 길을 가는데 동생이 작은 금덩이 두 개를 발견했다.
형님, 이거 금 아닙니까?
그래, 두 개의 금덩이로구나. 내가 장가도 들고 살림도 나려면 돈이 필요할 텐데 마침 금덩이를 줍게 되었으니 참 잘됐구나.
형은 동생의 횡재를 자기 일처럼 기뻐해 주었다. 동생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형에게 금덩이 하나를 내밀었다.
형님, 금덩이가 두 개니까 하나씩 나눠 갖도록 해요. 형님도 아이들을 키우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겠습니까?
형은 금덩이를 받지 않겠다고 했으나 동생은 형의 손에 기어이 금덩이 하나를 쥐어주었다. 형제는 다시 기분 좋게 길을 걸어갔다. 한참을 걸어가니 강이 나타났다. 강을 건너려고 배를 탔는데 강 한가운데 이르자 갑자기 아우가 금덩이를 강물 속으로 던져버렸다.
아, 아니, 귀한 금덩이를 왜 던져버렸느냐?
깜짝 놀란 형이 동생에게 그 이유를 물었다.
아, 형님, 저는 평소에 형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그런데 금덩이를 나누고 나니 갑자기 형님을 꺼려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주운 건데 그냥 나 혼자 다 가질 걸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내 마음이 이리 되고 보니 저 물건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해를 끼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보다는 강물에 던져버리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동생의 말을 들은 형도 금덩이를 강물에 던졌다.
실은 나도 금덩이를 얻은 뒤부터 별의별 생각을 다 했단다. 왜 하필이면 금덩이가 동생 눈에 띄었을까? 내가 먼저 받더라면 둘 다 내 건데 하는 못된 생각을 했었지. 금덩이 때문에 마음이 참으로 복잡했으나 이젠 홀가분하구나.
둘은 금덩이를 버림으로써 훨씬 사이좋은 형제가 되었다. 잠언의 지혜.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잠언 17장 17절.